안녕하세요, 뇽자입니다. 이번 영상은 드디어 신규 유령 세 종류 중에서 마지막 유령인 타예의 공략 영상입니다. 이번에 공략할 신규 유령 타예는 단순하면서도 독특한 특징을 갖고 있는 유령이라고 할 수 있죠. 이제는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타예의 단순한 특징은 시간이 지날수록 헌팅 시 이동 속도가 느려지는 특징이죠. 이것에 대한 정확한 설명은 저널에 나와 있는 타예의 설명을 보면 되는데, 타예는 계속 노화된다고 나와 있죠. 한마디로 시간이 지날수록 늙는다는 컨셉을 갖고 있으며 이에 따라 게임 시간이 지날 때마다 헌팅 시 속도가 점점 느려지고 활동성이 점점 떨어지며 공격성이 떨어진다고 저널의 약점에 아주 잘 설명되어 있습니다. 사실 늙는다는 건 단지 컨셉일 뿐이며 정말로 유령의 외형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늙어진다든지 어린아이에서 노인으로 점점 나이가 들어간다든지 이러한 디테일은 없으며 단순히 늙어간다는 설정일 뿐입니다. 그럼 이 타예의 특징을 본격적으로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예는 플레이 시간에 따라 약해지는 유령입니다. 게임을 시작하고 열쇠로 문을 열고 들어간 시점부터 플레이 시간은 흐르게 되는데 이 시간에 따라 타예는 약화됩니다. 게임 시작 직후의 타예는 정신력 70%에도 헌팅을 하지만 게임 시작 후 20분 정도 지나면 정신력 15%에 헌팅을 할 수 있죠. 이 사이사이에는 예를 들어 5분이 지났을 땐 정신력 60%라든지 10분이 지나면 50%라든지 이런 식으로 시간이 지남에 따라 헌팅을 할 수 있는 정신력이 최대 70%부터 시작해서 점점 떨어져 최소 15%까지 내려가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늙어간다는 컨셉을 갖고 있는 유령입니다. 또한 이동속도는 게임 시작 직후에는 2.7의 이동속도로 매우 빠른 속도로 시작하지만 이 속도 또한 게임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점 줄어들어 나중에 최소 1.0까지 내려갑니다. 유령 활동성도 처음엔 100%로 주변 물건이나 상호작용을 엄청 잘해주지만 나중엔 최소 5% 정도로 매우 낮아지죠. 정리해보면 타예는 정신력 70%에 헌팅을 할 수 있고 속도는 2.7이며 유령 활동성은 100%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이 수치는 점점 감소하며 나중엔 최소 정신력 15%에 헌팅을 하며 속도는 1.0까지 떨어지고 활동성은 5%까지 내려갑니다. 또한 헌팅 시 유저를 바라봐도 가속도가 없는 유령으로 빠를 땐 상대하기 매우 까다롭지만 느릴 땐 정말 쉬운 유령이죠. 공략법으로는 초반에 활동성이 높은 것을 이용해 증거를 매우 빠르게 수집하는 것이 공략법이 되겠으며 되도록이면 초반에 헌팅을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가속도가 없으며 속도가 고정인 부분에서 한투와 착각할 수도 있지만 서늘함이 없으니 헌팅만 봐도 단번에 타예를 맞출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신규 유령 세 종류 모두 공략해 보았는데요. 누락된 정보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마 제가 말씀드린 범주 안에서 크게 다르진 않을 겁니다. 아무튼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유령들은 전부 개성이 뛰어나며 너무 독특한 특징들을 갖고 있어 한층 더 재미있는 파스모포비아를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뇽자였습니다.